시청자분들한테 역사의 지식을 채워주시죠. 자, 문제입니다. 세종대왕은 뭘 만들었을까요?
세종대왕은요, 앙부일구를 만들었어요.
자, 자, 여러분들 그래도 그렇게 댓글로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자칭 프레디의 피자 가게 전문가 세계 공동 일 위 아롤로틀님 모셔왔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이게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어, 난 느낌 해야지. 해달라는 분들이 많대요.
그럼 당장 시작하시지.
네. 애들이 실종됐다네요. 자, 첫 번째 밤.
어,
오씨, 너무 큰데, 잠깐만.
네.
조금, 조금만 키우자.
이 정도?
그래? 음.
Hello?
자.
어, 어, 어.
Hello, hello? Uh, I wanted to record a message for you to help you get
솔직히 이 다음부터 못 외웠죠, 님.
<laughs>
settled in on your first night. Um, I actually work.
Shut up. 아로로스님이 다 알려주실 거예요. 전 믿습니다. 자, 몇 시까지 버텨야 되죠? 기본적인 룰을 시청자분들한테 설명해드리죠.
음, 일단 몇 시까지 버텨야 되냐면요. 이 게임은 음, 열두 시부터 열두 시간 동안 버티는 게임인데요.
열두 시간까지만 버티라고요?
네, 열두 시간을 버텨야 되는 게임입니다.
그럼 이게 피엠이 될 때까지 버텨야 된다는 얘기, 아니, 열 시, 열두 시 피엠이 될 때까지 버텨야 된다는 얘기군요.
네.
자, 배터리 구십삼 퍼센트. 이거 배터리 다, 배터리 이거 문 이렇게 하는 거죠?
네, 그리고 이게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요.
네.
이 usage 있죠. 저기 약간 효율 등급 같은 거라 가지고 저기 칸이 채워질수록 더 에너지 효-, 효율이 더 늘어나게 되거든요.
얍, 얍. 야!
이러면은 이제 최고치로 에너지 효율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.
효율이요?
네, 이러면 에너지가 더 적게 달아요. 이게 늘어나면.
아, 그래요? 아닌 것 같은데. 방금 엄청 빨리 달던데.
그거 아세요?
네?
제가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게 거짓말이에요.
네, 알아요.
알고 있었구나.
네, 저도 사전 조사를 하고 게임하는 편입니다. 무슨 열두 시야, 이 사람이 지금 여섯 시까지구만. 애들 안 와요?
그건 안 알려드려요. 이제 이거는 님 혼자 다 하셔야 돼요.
<laughs> 뭐요? <laughs> 잠깐만요. 님은 오디오나 채워주세요, 그러면.
자, 지금 지우님이 굉장히 눈빛이 흔들리고 계시는데
아니, 여러분들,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거 영상엔 안 나왔지만, 그, 제가 이걸 한번 추천해가지고 샀어요, 게임을. 스팀에서 구매를 했는데, 두 번째 밤에 죽어가지고 환불했거든요, 게임을. <laughs> 근데, 이게, 아니, 되게 갑자기 확 놀래키는 게 아니라 그냥, 음, 가만히 있다가, 야! 이러면서 놀래켜요. 아니, 애들 안 와? 잠깐만. 프레디, 치카, 보니, 혹시 어딨지? 혹시 여기 있다고 들었는데? 아, 그럼 애들 안 오네, 그러면.
음, 이거 하나 알려드리자면요.
네.
일단 일 일차에서는요, 두 시까지는 아무도 안 와요. 그리고 두 시부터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죠.
어...
아, 아, 아.
아, 자, 아롤로스님. 자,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역사의 지식을 채워주시죠. 자, 문제입니다. 세종대왕은 뭘 만들었을까요?
세종대왕은요, 앙부일구를 만들었어요.
악마의 정답입니다! 자, 네, 다시 게임으로. 네.
정답이 맞나?
네, 맞아요. 정답이에요, 그거. 네, 여러분들, 자, 기억하세요. 세종대왕은 앙부일구를 만들었다.
아니.
자, 그럼 기술 문제. 장영실, 장영실은 뭘 만들었죠? 장영실이 만든 것은?
아, 나 이거 나라 퀴즈쇼 아니야 그냥?
가까이.
어, 벌써 세 시.
나랑
자, 이제 세 시부터는 보니와 치카와 폭시가 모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폭시가 나온다고요? 여기서? 첫째 날에?
사실 첫째 날엔 폭시는 뭐 딱히 안 봐줘도 안 나와요.
폭시가 맵에 있긴 해요, 근데?
일단 있기는 해요. 지금부터. 지금 애들이 왜 안 움직이는지.
방금 카메라가.
어! 보니다. 보니가 움직였어요. 헉!
자, 치카 여기 있고, 치카는 계속 여기 있고, 보니 어디냐? 보니 찾아.
보니가 없다. 혹시 보니랑 치카랑 같이 일, 이 비 있는 게 아닐까요?
여기요? 아, 겁나 무서워. 제가 알기로 보니는 이쪽으로 오고 치카는 이쪽으로 온다고 들었거든요?
네, 맞아요.
겁나 무서워. 여기 있네요, 보니는. 그럼, 그럼 보, 그럼 볼 필요 없겠네요, 이제는.
보니는 캠 파이브로.
잠깐만. 근데 아로신 제가 알기로 이게 막 다크 디센트처럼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, 얘네가 이렇게 카메라 있다가 여기 있다가 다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-, 움직이는 게 직접적으로 보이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어! 움직였어! 음, 제가 추측하는 건데 저 보니는 아마 음, 캠 투에이 맞네요.
여기요?
어, 저거 아닌가? 죄송합니다.
아닌 것 같은데? 어이씨, 시간 없고.
어, 움직였다.
세상에나.
와, 언제 여기까지 온 거야?
아씨! 음.
치카 조심.
치카 없다.
아, 갖고.
잡고. 아이씨. 아, 이거 오디오 채워야 되는데? 잠깐만.
치카는 캠 세븐에 있을 거예요. 제 추측으로.
엠 세븐?
아, 캠 식스다. 봐봐요.
아우.
지금 뭔가 주방에서 쿵칙쿵칙 하고 있잖아요. 저게 치카가 주방에 있다는 소리예요.
그러네요. 아, 오케이. 그렇게.
그냥 한시름 놓을 수 있어요. 어.
후. 이거 그냥 문 다 닫고 있어도 살 듯.
예.
해볼까요?
그냥 해보죠. 어차피 우리가 안전할 거니까.
믿는다. 아, 이거. 아, 이거 보면 안 되지. 어차피 애들 안 오는데. 보지마. 이거 보는 순간 빨간색 된단 말이에요. 제발! 전력, 전기 믿는다. 애들 돌아다니기 시작하니까 너무 무서운데요, 갑자기.
잠깐만요. 궁금한 게 생겼는데 혹시 지금 폭시 움직였나요? 폭시는 그냥 가만히 있네.
네.
파워 십칠,
에야, 씨. 아, 근데 이거 될 것 같은데요? 지금까지, 아직까지 삼, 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으니까.
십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맞으면 대박. 아. 이거 편집이야!
오, 오, 사, 삼, 삼, 이, 일, 땡!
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으니까. 배터리 십이 퍼센트!
아, 왜 안 돼? 이씨.
아니, 제발.
오, 됐다, 됐다.
딱해! 야, 애들 움직이니까 너무 무서운데? 저희가 이 일차도 해야 돼요?
예!
일단 이 일차도 해볼게요.